Be lifted high, be lifted high. For your glory, be lifted high, be lifted high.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제목으로 해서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란 이가 이같이 이르시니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예레미야의 기분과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은 요동 없이 얘기를 하세요. 내 생각인 내가 아는데 장래 소망을 하는 주려는 생각이다. 근데 환경은 너무 어려웠어요. 두 번째 시위대 갇혔을 때 이제는 주의 말씀 갖고 전파해도 소용도 없고 나를 알아주지도 않고 도리어 나를 무슨 매국론처럼 매도해가지고 이 구덩이에 던져놓고 이제 끝났나 보다. 선지자의 사역을 분명히 불같이 했는데도 이런 일이 당하고 나서 엘리야도 그렇죠. 큰 불의 역사가 있었는데도 그 변화가 일어날 것 같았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것 같을 때 그때 오는 좌절감은 참 힘들어요. 사역자들은 한 번씩 그런 경험을 할 때가 있잖아요. 사역자들과 분리를 해서 미안합니다. 신앙인들은 다 <laughs> 그런 게 있어요. 뭔가 크게 일어날 것 같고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데 눈 떠보니까 구덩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전혀 요동함이 없이, 왜요? 결과를 알고 계시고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고 하나님의 계획에 구원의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요동함 없이 말씀해요. 분위기가 그래요. 일을 성취하는 여호와. 다시 그 말씀을 보면요. 네, 두 번째 2절을 한번 좀 읽어보십시다. 시작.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니라. 나한테 다 계획이 있다. 내가 구원 계획이 있고 역사가 있다. 너가 지금 낭망할 것이 아니라 보이는 대로 할 것이 아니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라고 말해요. 영문으로 보면은 call to me, I will answer you. 예. And tell you great 예, 찾을 수도 없고 엄청나게 큰 일, 인간적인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그것을 나타낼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은밀한 일, 숨겨진 일, 내가 너한테 보여줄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생각, 오늘 아까 찬양 중에도 그런데요. 셀 수 없고, 그죠? 다윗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나를 향한 생각 셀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님이 그렇게 아무리 옆에서 귓속말로 얘기를 해줘도 예수님이 분명 옆에 친밀함을 갖고 푹 주무시고 계신데도 우리는 풍랑을 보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두려움이 휩싸여요. 일단은. 이게 인간적 감정이에요. 근데 문제는 두려움이 휩싸이는 게 아니라 두려움에 아예 그냥 stuck 돼버려요. 그냥 꼼짝없이 얼음이 돼버렸어요. 누군가가 땡을 해줘야 돼요. <laughs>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땡이십니다. <laughs> 할렐루야. 장땡. 그래서 땡 하면서 하나님 말씀하기 시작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이라는 주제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듣고 품기만 한다면 이거 해결된다. 이것이 우리 평생의 희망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의 죄와 우리의 연약함을 보면은 희망이 없어요. 오늘 오전엔 절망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절망. 인간 상황은 절망이다. 죄의 속성과 죄의 권세 안에 있는 사람들은 절망이다. 아니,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뛰어나게 내가 하나님에 관한 많은 얘기를 한다 해도, 아니 그 모든 사실 다 분석할 줄 알고 경험을 했을지라도 인간만의 상황은 절망이다. 아까 이 차를 타고 오면서 우리 다니엘과 그런 죄에 대한 얘기를 했었어요. 고백록을 읽고 또 공부를 한 다니엘이 뭐라 그랬는데 내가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은혜를 되게 크게 받았어요. 다니엘이 그걸 다시 한번 좀 얘기를 큰 소리로 한번 해주면 내가 이 마이크로 얘기하는 대로 내가 조금 전하도록 할게요. 아까 뭐라 그랬죠?
의지가 왜곡되어 의지가 왜곡되어 육욕이 생겨났으며
의지가 왜곡되어 육욕이 생겨났으며
육욕을 저항하지 못함으로
육욕을 저항하지 못함으로 버릇이 생겨났으며 버릇을 따름으로 필연이 생겼다.
버릇이 생겨났으며 버릇을 따름으로 필연이 생겼다. 이것들이 쇠사슬에
이것들이 쇠사슬에 고리에 고리가 되어
고리고리가 되어 나를 얽매고 있다.
나를 얽매이고 있다. 이게 죄다. 제가 얼마나 은밀한 일을 본 느낌 들었겠어요. 할렐루야. 감동을 받았어요, 진짜로. 예. 우리는 그래요. 우리는 저 상태에 있어, 사실은. 사실은 이 죄의 고리가 맞어요. 우리 속에 안 좋은 습관, 태도, 감정적인 태도, 죄예요, 사실은. 꼭 죄예요. 딱 묶이면 꼼짝 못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어려워요. 그럴 때 누굴 보라고요?
하나님 봐라. 하나님 봐라. 네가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하나님 봐라. 네가 그런 식으로. 아니, 사도도 선지자도 저러는데 <laughs> 선지자도 저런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지 않을 거라는 얘기 하지 마세요. 우리 다 저럴 수 있어요. 그리고 다 그렇게 돼요. 절망해. 난 끝났다 생각할 때. 죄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절망으로 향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죄의 고리를 어떻게 끊습니까? 부르짖기부터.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생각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생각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것이 참된 소망의 길이고 승리의 비결입니다. 자, 그래서 몇 가지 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각. 우리의 삶에 승리를 주시는 돌파를, 나는 돌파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승리 못할 거라 생각했는데 승리와 돌파를 주시는 하나님의 생각을 구하는 것부터, 기도하는 것부터 우리의 삶은 변해 가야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예. 저는 그 생각을 가끔 해봐요. 문명을 좋아하고 역사를 좋아하다 보니까 생각을 해봐요. 아, 100년 이렇게 살면 진짜 짧겠다. 금방 간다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금방 갈 수 있었지? 근데 나는 솔직히 신학을 공부하기 전과 후에 근본적 생각은 어렸을 때 했던 게 다 신학적 생각이더라고요. 그런 게 생각이 이렇게 났어요. 아, 그래, 그 의문을 갖고 평생을 가는 거구나. 그 사이에 하나님의 생각을 듣지 못하면 나는 이렇게 늙어서 끝나버리겠구나. 이런 생각이 금방 들었고요. 청나라 때 태어난 사람이 뭐 얼마 전까지 살았다 뭐 그런 보니까 그분 장난 아니더라고요. 120살 넘은 분 있고 막 이래요. 몇 세대가 지나갔는데 여전히 살아계셔. 근데 그분 인생을 생각해보면 그래, 그러네. 100년, 200년이 그렇게 긴 게 아니네. 여러분 문명을 생각해보세요. 아, 1000년도 긴 게 아니더라고. 100년 정도 산다 그러면 50년 살아도 1000년이 길게 안 느껴진다니까요. 100년이 이렇게 빨리 지났는데 1000년? 그래, 그럴 수 있지. 금방 이렇게 살면 지나겠다. 아, 이 확신 든다니까요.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지만 <laughs> 젊은 사람일수록 이게 감이 안 잡히는데 나는 그래요. <laughs> 이게 그래, 100년, 200년이 금방 가네. 와, 청동기 시대 생각해봐요. 철기 시대 생각해봐요. 병거. 어저께도 이제 병거와 전쟁하는 그런 성경 얘기를 이렇게 했었는데 병거로 전쟁했던 데가 불과 얼마 전이야 보니까. 그래서 1200년대 어떻게 싸웠어요? 아이, 말 타고 싸웠어요. <laughs> 말 타고 이러면 싸웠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싸워? 전혀 다른 거예요. 야, 이게 뭐지? 눈부시게 발전했어요. 우주에서 또 인류가 그냥 많은 일들을 하는 것 같고, 하나님의 창조적인 생각들이 인간 안에 어떤 힘을 만들어내요. 지구 전체의 인간 지성에 하나님 반영하신 창조적인 역사들이 이런 문명의 도약, 계절을 따라서 문명의 어떤 도약들을 만들어냈어요. 근데 그 중간중간에 보면은 인류 역사가 갑자기 빵빵 튀어오르는 어떤 게 있어요. 이걸 뭐라 그러죠?
임계점 같이 이렇게 팡팡 튀어오르는, 문명에 튀어오르는 그거를 밝혀낸 사람 있죠? 누가 그랬어요? 문명에 대해서 얘기했던 사람 있어요. <laughs> 갑자기 늘 얘기하는 사람들이 요새 잠깐 뭐 엘빈 토플러도 비슷한 얘기를 했지만 엘빈 토플러만 그 전에 사람이 이 불확정성의 원리 뭐 이런 것이랑 할 때 늘 나오는 그 인물 하나 있어요. 어쨌든 갑자기 이렇게 문명이 이렇게 뭔가 모르게 탁탁 튀어 오릅니다. 저는 그걸 보면요, 자세히 더 살펴보면 이게 계시적으로 임한 거예요. 자기들이 연구해서 도달한 게 아니라 어느 날 학문적인 또 분위기상에서 해보니까 도약이 일어나는 어떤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도약이 일어나는 계시적 지혜들이 있어요. 저는 우리 문명이 이렇게 망한 거 아닌가 싶을 때 갑자기 또 도약을 해요. 지금 지구가 0.5도, 2도, 그러니까 1.5도 안에서 관리가 안 되면 지금 2도씩 높아지면 0.5도 때문에 불과 몇 년 안에 이 인류 전체에 상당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예. 이거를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또 인류는 달라질 거예요. 근데 그런 때마다 인류는 이상하게 희망의 어떤 소망을 갖고 또 동감의 어떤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어떤 의식을 가지고 돌파가 일어났던 것이 과거의 문명의 방식들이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또 하나님을 바라보고, 아이고 우리 망했구나. 0.5도 지나가면 우리 한반도는 여름이 절반 정도 아주 뜨거운 여름이 아열대화돼서 여름만 있는 날씨가 된다는데 이제 끝났구나, 이럴 것이 아니라 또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께 당신의 생각을 물어보고 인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하는 걸 듣는 거죠. 여러분, 이게 인류의 문제입니까? 개인의 삶도 그렇고 가정의 삶도 그래요. 얼마나 막힌 것 같고 얼마나 끝난 것 같을 게 많습니까? 오늘 오면서도 은혜로운 얘기를 서로 오늘 다니엘과 대화를 하면서 재밌었어요. 그런 거 요새 많이 느낀다는 거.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길이 되고 내가 너의 삶을 돌보고. 구약의 성경에 나오고 신약의 제자들이 경험한 그 경험을 우리의 삶에 실제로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 열어가시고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는 그런 것들을 인격적으로 경험을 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이 툭 계시로 오면 이 돌파가 일어나는 거예요. 새로운 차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삶의 위기들도 많이 있고 문명적 위기도 많이 있지만 우리만 보면요, 죄의 권세를 뛰어넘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 생각하면 우리는 또 다른 생각 안에, 계시적 생각 안에 또 소망을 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계속해서 품도록 만들어주는 어떻게 보면 태도가 있어요. 그게 비전을 품은 태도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부터 생각을 품을 수 있는 비전을 우리가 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거예요.
비전을 품는 바라봄의 법칙이라 하잖아요. 뭘 바라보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너 어디 보란 소리예요? 하나님 얼굴 보라는 거예요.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 많이 구한 사람들은요, 생각이 달라요. 한 여인이 1년치의 봉급을 기름으로 가지고 와서 부어버린 거예요. 옆에 있는 제자들은, 가까이 있는 제자들은 어땠어요? 열받았어요. 근데 그 여인은 뭘 알았어요? 예수님이 어떤 일을 당하는지 알고 있단 말이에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부어버리는 거예요. 관점이 다르면요, 이게 감정이 달라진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뭘 바라봐야 됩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봐야 돼요. 야, 이게 죽게 생겼는데 이거 갖고 뭘 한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도대체 왜 이래. <laughs> 이거 막으면, 이거 뚫어주면 큰일 나. 야, 이거 38선 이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오면 큰일 나, 큰일 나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이거는 이렇게 가야만 해 라고 말하는. 거기서 감정이 얼마나 많이 달라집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생각을 품는 비전의 틀거리를 갖고 있어야 돼요. 그 태도를 갖고 있어야 돼요. 무엇을 바라보냐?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생각을 바라보는 그 태도를 갖고 있어야 여러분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할 수 있어요. 은밀한 일들은 여기서 일어나요. 사람이 계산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는 하나님의 차원에서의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계속 바라보고 비전을 쫓고자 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로마서 4장 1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내가 이를 살리리라 그러고 거기에 대해서 전략적인 비전을 하나님 허락하셨다. 그런 걸 계속 바라보는 거예요. 계속 그걸 바라보요. 하나님 이걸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저는 오면서 제 개인적인 비전을 우리 다니엘한테 나왔어요. 저는 하나님을 더 많이 아는 게 인생의 비전이에요. 존재의 비전이에요. 그리고 구체적 비전이 있잖아요. 그 마음을 품기 위해서 나는 책을 고전은 100권, 세속적인 그 연결되어진 학문적 책은 1000권, 뭐 이런 식으로 내 삶에 대해서 루틴도 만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새벽에, 아침에 요 시간들 해가지고 나는 공부할 것이다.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 마음이 있다 보니까 그게 계속 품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이런 꿈과 환상이 있으세요? 하나님을 향한 어떤 막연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비전을 품고 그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에게 꿈의 언어가 나와요. 말이 달라져요. 그건 바빠요, 사실. 그런 초점 맞춰진 사람들은 바쁠 수밖에 없어요. 모든 것에 부정적 언어를 내뱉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꿈의 사람들은요, 꿈의 언어를 내뱉어요. 저번에 보니까 하여튼 뭐 이게 여러 가지 중간에서 일을 좀 이렇게 네트워크하고 섬기는 과정에서 보니까 어떤 지체는 이거 하나님 하십니다, 됩니다 이런 지체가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지체는 물론 좀 이제 부정적인 스타일로 보는 게 다 나쁜 건 아니에요. 그냥 결국 그리스도 안에서 해석하는 지혜가 생기는 게 최고인데, 그런데 이제 모든 부분에 부정적으로 기울어진 사람들의 언어는 여기 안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좀 문제가 심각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비전을 품는 태도가 있는지를 잘 여러분 분별해야 돼요. 먼저는 부르짖고요. 나는 하나님의 비전을 붙들고 가는 그런 태도를 갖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부르짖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라고 분명히 내가 네게 보이리라 라고 좀 약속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응답할 때까지 보일 때까지 계속 부르짖는 열정이 필요해요. 많은 일을 할 때 일을 이루어내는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열정이에요. 열정. 언제 열정이 사그라집니까? 이번에 열방부흥축제가 안 된다 그러니까 막 광주에 있는 지체 중에 아이 뭐 이것 때문에 2년 반 다녔 직장이 잘렸대요. 휴가 얻으려고 그러다가. 그럼 그렇게 대가 지불했는데 갑자기 그만둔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마음이 설레고 기대한 만큼 불만과 실망과 불신이 생기고 화가 나지 않겠어요? 그죠? 그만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열정, 이렇게 사그러든 열정, 뭔가 기대를 했는데 안 될 것. 딱 예레미야 그렇거든요. 뭔가 큰 기대를 했어요. 안 된 걸 어떻게 해요? 그러면 뭐가 제일 사라지겠습니까? 열정이 사라져요. <laughs> 안 하고 싶어. 엘리야도 그래서 안 하고 싶어. 나 그냥 죽여주세요. 이제 끝내고 싶어요. 아이씨, 안 해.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진짜 열정은요, 다시 떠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게 열정이에요. 아, 저도 막 이게 뭐 사람들 만나고 하는, 아, 싫어요. 어떤 때는 뭐 무브먼트 싫어요. 딱 눈에 다 보여서 싫어요. 그리고 이 꼭대기가 다 보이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막 옛날에 트라우마도 나오고 저러면 저렇게 되고 저러면 저렇게 되고 막 십수년을 했기 때문에 보면 그냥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냥 속이 다 보일 정도로 그냥 싫어요, 싫어요. 아, 근데 싫더라고요. 싫은 것만 보이니까 말이 부정적으로 나가요. 말이 부정적으로 나니까 꿈을 무슨 꿈이 있어. <laughs> 그럼 뭐 해봐야 그 뭘 해. <laughs> 다 해봤는데 뭘 또 해. 뭐 이런 느낌도 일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 태도 안에서는 절대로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럼 다시 꿈꾸는 열정이 있어야 돼요. 주님께서 야, 네 수준에 생각하지 말고 내 수준이 있으니까 너 다시 좀 기대할래? 너 다시 좀 붙잡을래? 라고 말하는 거야. 관계가 실망되어질 때 삶의 자리 안에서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고 교회, 가정, 사회 꿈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열정이 사라져 버린 거예요.
I have a dream 하는 불이 붙어야 돼. 다시 불이 붙어야 돼. 이 모든 것들을 또 감수할 만한, 대가 지불할 만한 하나님의 꿈 붙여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보여줄게. 내가 너 다시 꿈꾸고 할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일어나라라고 말해요. 일을 만드시는 분이라 그러잖아요. <laughs> 일하다 보면 내가 내일 할 때 많이 있는데 내일에도 실망할 때도 뒤로 물러나고 싶고요. 막 그런데 하나님이 일을 만드신대잖아요. <laughs> 히스토리 메이커. 하나님이 실제로 계획하신 일을 하나님이 돌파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기대와 열정으로 하는 사람들이 일을 이뤄요. 열정 없이는 절대 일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정으로 일해라. 네 열정은 한계가 있다. 유대인의 종교적 열정 한계가 있다. 성령의 이끌림 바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계속적으로 공급된 그 열정으로 일어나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사역자들은 한 번씩 다 이렇게 고꾸라지는 연습들을 많이 해요. 왜요? 하나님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야 하나님의 열정이 무언지 아니까. 아, 제가 요 자리에 앉아있을 때에서 아, 이게 끝났구나. 나는 내일 시험인 줄 알았는데 시험 준비하러 왔다가 딱 앉아 30분 책을 딱 읽고 내일인데 딱 앉았는데 띵 문자가 왔어요. 오늘이다. <laughs> 시험 날짜가 오늘이야. 내가 왜 이런 착각을 했지? 이 멍청이. 아이고, 1년을 더 기다려야 돼. 털썩 앉았는데 내 속에서, 이건 내 감정은 끝났어요. 끝났는데 내 속에서 성령이 주신 그 열정이 확 일어난 거야. 일어나 가라. 그런 마치 그런 음성으로 확 일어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내가 스프링처럼 빵 뛰어 놀랐어요. 이건 내가 알았어요. 그냥 내 감정이 아니라는 거 알았어요. 하나님 주신 감정을 알았어요. 그거를. 그냥 이렇게 이 두 감정 안에 순간적으로 밀려간 거야. 하나님의 감정에. 일어나서 가면서 막 이게 근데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맞더라고요. 참 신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열정이 포착되면 여러분 갈등하지 마시고 일어나라, 기도해라. 그럼 기도하는 것이죠. 자, 위대한 일들은요, 하나님 나라 일들, 특별히 하나님 나라는 홀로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함께 세워져 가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꿈들이 있는 사람들, 모세는 홀로 하나님을 경험했잖아요. 바울도 홀로 하나님을 경험했잖아요. 그런데 그 비전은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고 하나님의 비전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동체적으로 환원하는 법을 꼭 배워야 됩니다. 할렐루야. 모세는 히브리 백성들을 찾아가서 형들과 또 공동체와 함께 마음을 나누는 법을 배웠었어야 돼요. 사도 바울도 경험을 했지만 교회 안으로 들어가서 겸손하게 아나니아와 더불어서, 거기 아나니아 삽비라의 그 아나니아가 아니라 할렐루야, <laughs> 기도 중에 하나님 말씀은 그 아나니아를 통해서 교회에 받아들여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꿈은요, 하나님의 꿈은 나한테 주신 꿈이지만 하나님의 꿈이고 모두의 꿈이 돼야 돼. 이게 이기적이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 꿈이 우리 시대 안에 우리도 그렇잖아요. 다음 세대가 일어나고 남북 통일이 되어지고 열방 선교가 일어나는 강력한 하나님 나라 마지막 세대의 꿈. 와, 엄청난 꿈이에요. 함께하는 법을 꼭 배워야 됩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들은 반드시 함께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형제들과 함께하는 법을 꼭 배워야 돼요. 예. 이것이 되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는 놀랍습니다. 하나님도 삼위일체 하나님이 팀워크를 이루어서 일을 하듯이 우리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이러한 팀워크들로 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예. 그리고 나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과 많은 일들이 일어난 걸 볼 때 얼마나 같이 공동체적으로 기쁨이 되겠습니까? 요거는 마지막으로 나누면서 하나님의 생각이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보셨죠? 팀워크로 또 함께 세워져 가는 공동체로 가는데, 세워져 갈 때 구체적인, 그냥 막연한 게 아니라 구체적인, 어떤 일이 생기면 그것에 대해서 분명한 전략과 전술을 가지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막연해서는 안 돼. 주님이 말씀한 방향이 이미 있다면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 라는 부분에서 성실하게 구체적인 계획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많은 부분, 이 부분을 놓칠 때가 많이 있어요. 사람들이 정말 이걸 성실하고 치밀하게 하지 않으면 요게 애매할 때가 많아요. 막연하게 하는 사람과, 이때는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얼마나 치밀하게 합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의 권위나 하나님의 어떤 것들을 무시하지도 않잖아요. 기다리고 응답을 기다리고 그냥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계획을 갖고 준비를 하는 그 태도, 저는 이 시대에 맞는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자나깨나 그 꿈, 하나님의 나라의 것들을 바라보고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전략을 가지고 전술을 가지고 또 때론 필요하면 목표도 정하고 기간도 정하고 상황도 인지를 하고 그러고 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11월이면 교회가 이전하는 시간들이고요. 이제 포엔센터는 이제 곧 진행이 되어지는 상황으로 아마 올 것 같아요. 시간이 점점 다가오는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사모님이랑 같이 인천을 잠깐 들렸다 왔어요. 요걸 나누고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현실적인 생각만 이렇게 하고 뭐 그냥 이렇게 되는 대로 이렇게 하루하루 이렇게 가도 괜찮겠지만, 하나님 충분히 우리를 인도하실 거란 능력에 대한 믿음은 있지만, 하나님이 그날은 이상하게 인천 전체를 이렇게 보여주면서 어떤 걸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를 말씀에 대해서 포착을 하자마자 마음이 아주 평안해졌어요. 아, 이거구나라는 것들을 영적으로 알기 시작했었어요. 그게 뭐였냐면, 그 서경남 목사님이라고 우리 서계옥 권사님 아드님 인천 온누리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거든요. 한번 놀러 오라 그래서 그 주변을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갔는데 헐, <laughs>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요. 삼성 바이오 그거에 이 중심되어진 거 바로 앞에 있고 그 바로 뒤에는 연세대가 있는 거예요. 송도 연세대. 딱 느낌이 이 송도 전체를 책임지려고 하는 영적인 어떤 모습이 딱 보이는 거예요. 아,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영적으로 도움이 되겠다는 느낌 딱 드는 거예요. 그 순간 제 마음에 딱 그거. 우리가 기도를 뭘 하고 있지? 신천과 다음 세대와 이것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는데 우리가 꿈꾸는 건 뭘까? 이런 생각이 내가 딱 드는 순간에 이거 좀 내가 그러니까 꿈은 비전은 크게 기도하는데 전략과 전술은 거기에 안 맞추어서 행동을 하는 느낌 들었어요. 뭐에 맞춰서 부동산을 서칭하고 있냐면 돈에 맞추어서 <laughs> 이렇게 서칭을 하고 있는 거예요. 100만 원, 200만 원 이러면서 서칭을 하고 있는 내 모습을 보면서 이게 언밸런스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크고 비밀한 일을 하나님 하실 일에 대해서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기도가 필요하겠구나. 그리고 거기에 맞는 전략 전술적인 그런 삶의 태도를 조금 가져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었습니다. 통역하고자 하는 목표가 있는 사람들은 하루 이틀 아침 저녁으로 영단어 10개씩은 외우겠죠. 그죠? 네, 그래서 그런 구체적인 것에 대해서 비전이 있다는 건 너무 좋은데 번역하겠다는 건 너무 좋은데 오늘 영단어를 외우지 않는다 그러면 이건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 구체성에 대해서도 분명히 가지고 있어야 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 안에 어려움은 언제나 있어요. 사실은. 요거 넘어가면 저런 어려움이 있고 저런 거 어려운 거 있으면 또 그 다음 게 반드시 있어요. 생각이 고갈 난다든지 자원이 고갈 날 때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면은 그럴 때마다 하나님 주신 게 뭐예요? 내게 부르짖으라. 내게 자원이 많다. 하나님의 생각도 많고 계획도 많고 하나님의 능력도 많이 있다라고 말해요. 사실은 신앙생활 굉장히 단순해요. 진짜 살아계신 거 믿고 그분이 공급하는 걸 믿고 내 기도에 응답하는 걸 믿는 아주 단순해요, 사실. 근데 그거 안 믿어요, 사람들이 보면은. 그분이 살아계시고 역사하는 걸 사람들이 사실 안 믿어요. 그 허황된 꿈으로 내 꿈과 자꾸 하나님 팔 비틀려고 그러니까 이게 좀 안 들리는 거지. 실제로 내가 나를 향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에 대해서 순복할 각오가 돼 있고 그 마음으로 기도한다면 얼마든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역사를 통해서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승리의 비결을 알려주고 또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생각에 접목해서 너 일어나라라고 말씀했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한번 또 힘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신 말씀 붙들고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이 주 뒤로 물러나거나 하나님의 생각을 듣지 않기로 하는 그런 고집스러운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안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시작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주님이 가까이 더 가까이 보이고 주의 생각들이 우리가 함께 나누어질 때 하나님 나라가 점점 우리의 삶을 실제화되어진 것들을 기대하십시다. 큰 꿈을 꾸십시다. 생각보다 하나님이 크게 말씀하기를 원하고 크게 기도하기를 원하신다고 저 이 며칠 동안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서 함께 나누어 봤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